까지 잘 왔어요. 대학들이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 백 분 점수를 잘 공개를 해줬었는데 올해 이 점수를 공개를 안 해줘가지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자료, 이 자료가 마지막입니다. 이천이십오 학년도가 오른쪽에 붙일 수가 없습니다. 대학에서 공개를 안 해가지고. 그러면 이 자료로만 놓고 보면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왜 중요하냐? 통합 수능이 됐던 첫 해이기 때문에, 현행 수능 방식이기 때문에. 그러면은 옛날에 인문계는 서울 소재 자력으로서 정시 합격 라인의 한 최저 정도로 보면은 서울대, 고대, 성대 이쪽도 보면은 수능 이 등급 정도가 합격권입니다. 국수탐 이, 이, 이 정도가. 그게 다섯 개 학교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여덟 개 학교, 이천이십삼 년 여덟 개 학교 이렇게 돼서 이 정도 대학이고, 만약에 국어, 수학, 탐구에서 삼삼삼을 찍었다. 저들 대학입니다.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한 열 개 대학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. 수능 삼삼삼을 찍었을 때 지금 이제 정시로 가는 대학들의 분포도입니다. 이게. 이천이십오가 어떻게 될지 이거보다 급격하게 떨어질 가능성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추세가 유지되거나 오히려 더 하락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자연계 이 등급 이내 들어온 학교가 네 개 학교, 여섯 개 학교, 열 개 학교로 늘어났고, 이거 의대 쪽으로 다 자꾸 빠져나가다 보니까 정시 때 가면 우수한 애들이 거의 없지 않느냐. 공동화 현상 벌어지는 것 아니야, 상위권에서. 특히 자연계 이 현상은 커지고 있죠, 지금. 그 다음에 삼 등급대가 열세 개 학교, 열다섯 개 학교, 열여섯 개 학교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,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려오는 상황이 벌어집니다. 유월 달 모평 결과 나오면 사, 오, 육 등급을 찍어 나왔다 하더라도 삼만 한번 찍어보라고 하십시오. 그러면 자력으로 동네 어느 지역에 살든지 간에 자력 정시 합격 가능권 안에 들어옵니다. 저게 안 들어와서 실제적으로 에버리지 삼을 못 찍어서 재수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재수를 하러 와서는 거의 사, 오, 육 등급대가 거의 다밀이라고 생각해도 좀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재수하는 애들이 한 이 등급 아찔하게 해가지고 들어와서 일 등급을 그거 절대 아닙니다. 삼 정도 찍으면 중경, 중경 외시를 정시에 갔습니다. 그런 애들이 재수를 해서 재수를 하고 나서도 이 등급 안에 국어 수학에 들어오는 비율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재수하고서도 이 등급 이내 진입을 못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, 어, 유월 모평 결과를 보고 본수능 때는 엔수생들이 막 엄청나게 우수한 애들이 들어오니까 크게 뭐 위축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한 문제라도 더 맞추게끔 노력하면은, 어, 정신 똑바로 차리면은 지금 사, 오, 육 등급이 나온다 하더라도 삼을 찍으라 하고, 지금 수능 점수가 한 이 등급 이내 예측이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좀 올려주고, 마지막에 탐구가 올해 중대 변수입니다. 다들 애들이 정신없게 할 것 같아요, 분위기가. 왜? 사탐런 때문에. 사탐런이 뭐냐? 이상하게 걱정거리가 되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지금부터 벌써 막 학원 가는 뭐 단가 개설하고 난리가 난 분위기가 될 건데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유월, 어, 모평 결과가 유월 삼십일 날 정오 열두 시부터 나오는데 그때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이 그걸 겁니다. 사탐의 응시 인원이 지난 유월 달보다는 작년 유월 달보다 어떻게 변화됐느냐. 이게 가탐은 가탐.